안녕하세요, 빠방입니다. 이틀 전부터 제가 제 방에 들어와서 잡니다. 제가 거실에서 잘 때는 개들이 순이만 방에서 자고 나머지는 다 거실에 잤는데, 제가 그 방으로 들어오니까 개들이 다 따로 들어왔습니다. 목연 순이, 그 옆에 울프, 저쪽에 백곰, 백곰 밑에 탱자, 부견 빠기, 침대 위에는 금자, 째리 이렇게 자고 있고, 빠기는 지 자리에서 자다가 제 방에 들어와서 자다가 그렇게 하고 있네요. 백곰이만 보면 빠기가 부들부들 떨었었는데 호전됐습니다. 마당에서는 제가 격리를 하는데 실내에서는 격리를 안 하고 다 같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개들이 실내에 들어왔을 때는 제가 실내에 상주하잖아요. 싸움을 미리 말릴 수 있고, 마당에서 개들이 시간을 보낼 때는 제가 실내에 있기 때문에 개들을 제가 계속 감시를 못 하잖아요. 그때 싸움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백곰이만 격리하면 돼요. 백곰이랑 빠기랑 싸우고 백곰이랑 그 옆에 울프랑 싸우기 때문에 백곰이만 격리하면 된다. 실내에서는 일단 싸움이 날 것 같으면 제가 중재를 하기 때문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빠기가 먼저 으르렁거리는 거를 제가 하지 못하게 중재했었는데 방법을 좀 바꿔갖고 빠기가 으르렁거리면 백곰이가 싸우려고 치고 들어오거든요.
제가 백곰이를 빠개한테 다가가지 못하게 길막합니다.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라고 지시를 하면 백곰이가 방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싸움이 붙으면 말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싸움이 붙기 전에 중재한다. 그래서 일단 앙숙인 진돗개 수컷끼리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못 있거든요. 근데 같은 공간에 있다. 이렇게 해서 잠잘 때는 이렇게 다 같이 제 방에서 진돗개 7마리가 이렇게 잡니다. 야, 백곰! 안 들어와? 들어와! 빨리 소파로 올라가.